안녕하세요. 오늘은 일반 동사의 부정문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금 학습하고 있는 거는 초등영문법 777 영권의 페이지 몇 쪽일까요? 62쪽이네요. 페이지 62쪽 펴주시고 오늘은 초등영문법 777 영권의 unit 15 일반 동사의 부정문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62페이지예요. 자, 일반 동사는 우리가 뭐라 그랬죠? 우리의 행동이나 동작, 그리고 우리의 감정이나 생각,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동사를 일반 동사라고 하죠. 일반 동사의 부정문이래요. 우리 부정문 하면 우리 무조건 뭐 붙는다? Not 붙는다. 쉽죠? Not만 붙을 거예요. 물론 뭐가 추가되긴 하는데 not이 꼭 껴있을 거예요. 부정문이라는 거는 뭐뭐가 아니다 라는 뜻으로 말할 때 우리 사용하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비동사를 쓸 때는요, 부정문을 만들 때 비동사 뒤에 not만 왔어요. 그럼 너무 쉬워요. 그쵸? He, 그가 is not happy. 그는 행복하지 않다. 이렇게만 쓰면 너무 쉬웠어요. 그런데 일반 동사의 부정문은 뭐가 추가된대요? Do not이 추가된대요. 어디 앞에? 일반 동사 앞에. 그럼 우리 한번 볼까요? I, 나는 drink, 마신다, 우유를, 주어, 동사. 그렇죠? 그럼 나는 우유를 마시지 않는다라고 해볼게요. 그럼 어떻게 하나 볼까요? 주어, 나는. 자, 부정문이 어디 앞에 온다? 일반 동사 앞에 온다. Do not drink milk. 마시지 않는다. 왜 일반 동사에서 꼭 do not을 쓸까요? 부정문으로 바꿀 때 선생님 설명 하나 할게요. do는 우리가 무엇 무엇을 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do not이 붙으면 무엇 무엇을 하지 않는다라는 뜻이 되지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 동작, 동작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부정문으로 나타낼 때는 이제 일반 동사 동작의 기본이 되는 do를 함께 씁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They, 그들은 play soccer, 축구를 한다. 자, 부정문 they, 그들은 축구를 하지 않는다. Do not play. 쉽죠? Soccer. 자, 그래서 이렇게 주어가 여러분 I나 또는 you나 복수형일 때는요, 우리가 부정문으로 바꿀 때 do not을 쓸 거예요. 그렇다면 주어가 복수가 아니라 3인칭 단수, 3인칭 단수 뭐예요? He, she, it 또는 혼자 있는 모든 것, 한 개인 것들.
이렇게 3인칭 단수일 때는 do not을 쓸까요? 아니죠. do 뒤에 es를 붙여준 does not을 씁니다. 기억하셨죠? 3인칭 단수는 do not인데 do에다가 es를 붙여줄 거예요. 그럼 does not이 되죠? 이렇게 붙일 거예요. 자, 이미 여기서 do not 자리에 s, es를 붙여줬기 때문에 뒤에 나오는 동사는 깨끗한 동사 원형 나올게요. 영어는요, 한 번만 바꿔줄 거예요. 두 번은 안 바꿔요. 이미 do not에다가 es를 붙였기 때문에 3인칭 단수였을 때 s나 es 붙이는 걸 여기서 이미 한 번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뒤에는 깨끗한 동사 나오겠습니다. 영어는 반복하는 거 싫다. 그쵸? 이건 알고 있죠? 자, 그럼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She, 그녀는 likes, 좋아한다. 그런데 그녀가 3인칭 단수니까 동사 뒤에 뭐가 붙었다? S 붙었다. 그녀가 좋아한다, 사과를. 그러면은 그녀는 좋아하지 않는다, 사과를. 뭐라 그럴까요? 주어, she, 그녀는 좋아하지 않는다. 그럼 do not을 쓸까요? does not을 쓸까요? 그렇죠. 주인공이 3인칭 단수. 주인공이 3인칭 단수일 때는 우리가 뭐를 쓴다? does not을 쓸게요. 그리고 뒤에는 깨끗한 동사 쓸게요. S 빠졌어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3인칭 단수의 일반 동사 부정문은 do not이 아니라 does not을 사용한다. 너무 쉽죠? 자, 그래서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는 does not, 줄여서는 doesn't. 3인칭 단수가 아닌 복수형이거나 나, 너를 알려주는 I와 you일 때는 do not, 줄여서 don't. 매우 쉬워요. 자, 여기까지 학습했고요. 이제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